검찰청 폐지 얘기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금요일에 정부 조직법이 통과가 됐고 검찰청 폐지안이 그 안에 들어가 있었어요.
네네.
이제 78년 만에 역사 속으로 이제 사라지게 되는데 요거 자료 화면부터 보고 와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국회 의결을 존중합니다. 그리고 향후 형사사법 시스템이 공백 없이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검찰 지휘부가 리더십 발휘하지 못했다는 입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안 수사권은 유지가 돼야 된다고 보시는지요?
그것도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검찰은 헌법기관이 아니라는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음에 그것도 말씀드릴게요.
네, 요 화면은 검찰청 폐지, 그러니까 정부 조직법이 본회의에 통과된 그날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이 관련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네. 예, 예.
국회의 의결을 최대한 존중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입니다.
예.
검찰 동우회가 요거 관련해서 검찰청 폐지는 위헌이므로 헌법소원을 제기하겠다.
네네.
이게 검찰청 동우회는 법무부 전 장관이라든지 검찰 출신의 이제 인사들을 말하는 거죠.
예. 예, 검사들 그리고 검찰 수사관들이 그 회원으로 되어 있고요. 주로 지금 현재 한상대 전 검찰총장이 검찰동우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일단 위헌이니까 헌법소원을 제기하겠다 이랬습니다.
글쎄요, 헌법소원 요건에 맞는지 이건 좀 검토를 해봐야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지금 현재 어떤 내용인지 확정되지도 않은 상황에서 이게 헌법소원이 받아들여질 것이라고 보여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법안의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야만 정확하게 헌법소원 제기가 할 때 하더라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요 검찰 동우회가 거론한 법률이, 그러니까 헌법 89조, 또 12조, 16조입니다.
예, 예. 예.
89조 보니까요. 16항에 검찰총장, 합동참모의장, 각군 참모총장 이렇게 해서 임명 관련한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검찰총장이 나온다 이거죠.
네네.
12조, 16조에는 검사 영장 청구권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 내용으로 봐서 이제 위헌적이다라고 얘기한 건데, 그건 어떻게 보세요, 감찰관님은?
이게 기본적으로 89조를 근거로 삼는다는 거는 저로서는 좀 이해가 안 가고요.
예.
89조는 국무회의 심의 사항들이 어떤 것인지를 쭉 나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국무회의의 그 심의 사항으로 규정되어 있는 총 17개 그 조항에 있는 그 내용들이 전부 다 헌법적으로 보장되는 헌법상 기관이거나 헌법상 권리이거나 이런 거냐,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중요 사항을 그냥 규정한 것에 지나지 않거든요. 다만 12조나 16조의 경우에는 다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검사의 영장 청구권, 그리고 국민에 대한 구속영장이나 압수수색영장은 검사 사경의 신청, 검사의 청구에 의해서 발부한 영장에 따라서 해야 된다고 되어 있는데 그거는 영장주의의 요건이라던가 절차를 규정해 놓은 규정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예.
어떻게 보면 검사라는 그 직함이나 이런 게 나오긴 하지만 이게 이런 걸 근거로 해서 100% 헌법소원의 제기가 맞겠다. 뭐 다른 이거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법률 체계를 한번 검토를 하고 그걸 근거로 해갖고 주장하는 건 모르겠지만 최소한 저로서는 89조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감찰관님은 첫 번째는 이 법이 통과를 했지만 아무튼 시행되는 건 1년 후라서 아직 시행도 전이다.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그 말씀을 하신 거고, 그다음에 89조에 있는 국무회의 심의 요건, 아니, 그러니까 사항 중에서 이제 16번째에 달하는 임명 관련한 얘긴데, 요거는 뭐 이제 위헌의 소지는 없는 것 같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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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부분을 문제 삼아 가지고 이게 헌법기관이라고 검찰청이 헌법기관이라고 주장한다던가 그걸 근거로 검찰청 폐지가 위헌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약간 좀 적절치는 않아 보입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체포 구속 압수, 수색 관련해서 검사가 뭐 이제 제시하여야 한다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게 이제 12조입니다.
네. 네, 네.
그거 관련해서는 이게 검찰청 소속의 검사인지 뭐 이런 것들이 또 여기에는 명시되어 있지는 않더라고요.
예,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검사들이 일하는 기관이 검찰청이거든요. 그건 틀림없습니다. 뭐 독일 말로도 뭐 Staatsanwaltschaft라고 부르고 이 어떤 청이 있고 그 소속 공무원을 검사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검사들이 일하는 곳이 검찰청이다.
예. 아.
이런 식으로 강학적으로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거 상당히 복잡한 법률적 문제인데 12조나 16조의 취지는 기본적으로 국민의 신체 자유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규정이지 검찰청의 존재 근거로 삼기 위한 규정은 아니라는 것.
아하. 어허.
그 취지, 규정 취지가 그거인 것은 분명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검찰청의 폐지 이후 논리를 제시한다면 그 이외에 좀 더 확실하고 좀 정교한 논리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아직은 그렇게 보이진 않는다.
예, 예. 네.
제가 이게 검찰 내부로 여쭤본 이유가 검찰 동우회가 이제 헌법소원 제기한다고 했잖아요.
네네. 네네.
이 검찰 동우회와 검찰 내부가 결이 같다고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 좀 분리해서 봐야 되는 건지.
분리해서 봐야 됩니다.
그렇죠. 예.
기본적으로 검찰 동우회는 그 원로들의 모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도 가끔가다 검찰 동우회뿐만 아니라 퇴직한 검사분들이 말씀하시는 것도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었어요.
아, 그래요?
퇴직하신 분들 중에 돌아가신 분이 있는데 돌아가시기 며칠 전에 윤석열 씨가 구속취소로 석방됐다는 얘기를 듣고 좋아하시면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아주 제가 아는 그 분이신데.
어.
근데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왜 그분이 그랬을까? 그렇게 되게 합리적인 분인데 왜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보면은 검찰 동우회는 기본적으로 과거에 검찰이 좀 여러 가지 권한을 행사할 때 이게 모든 걸 행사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는 데다가 일종의 좀 특권의식이라 그래야 되나?
어. 특권의식. 예.
그런 거를 좀 여전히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검찰 본연의 임무라던가 검찰청에게 국민이 기대하고 있는 그런 모습에 대한 생각보다는 과거의 영광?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검찰 동우회가 검찰 조직 구성원 전체의 의견을 대변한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그렇군요. 예.
저는 한번 뭐 대검에서 1년에 한 번씩 그 뭐 검찰 동우회 모임을 하는데 저는 뭐 대검 과장 법무부 간부할 때 이외에는 가본 적이 없는데 한번 기회가 되면 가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하.
그 동우회 원로분들을 만나가지고 진짜 생각이 어떠신 건지 좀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은 생각도 드네요.
예. 분위기가 어떤가?
우리가 이제 검찰개혁하면 검찰의 수사기소 분리를 핵심으로 생각하는데 이게 또 기소권 가지고 장난치는 문제지 않습니까?
네.
네.
수사는 기소하라는 의견이었는데 기소를 안 해버린 거예요. 덮어버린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검찰의 기소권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큰
네.
매우 크죠.
권한이다라는 거 얘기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검찰이 기소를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어서 검찰의 기소 독점에 대한 보완책도 지금 검찰개혁에서 같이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검찰개혁이 필요해서 검찰청 폐지하고 기재부 분리하는. 근데 여기에 대해서 그 노만석이가 아주 또 신랄하게 또 비판하고 있지 않습니까? 노만석.
노만석 저희 동기입니다.
아하, 몇 기입니까?
동기들이 왜 이래?
정말 실망입니다, 진짜.
네, 29기 동기입니다. 예.
아, 얘네는 진짜 문제가 많은 게 노만석이 그 검찰총장 직무대행 입장 잠깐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헌법에 규정된 검찰을 지우는 것은 성공적 검찰개혁의 오점이 될 수 있다. 헌법이 명시한 검찰이라는 용어에는 국민을 범죄로부터 지키기 위해 경찰 수사를 비롯한 법 집행을 두루 살피라는 뜻이 담겨 있다.
그러니까 저자들이 계속 헌법 운운하는 게 헌법 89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헌법 89조.
좀 한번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다음 사항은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 검찰총장, 합참의장, 각 예.
요거 검찰총장.
저기 이제 검찰총장이 들어있어서 헌법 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검찰청은 헌법기관인데 법률로 바꿀 수 없다라는 거야. 야, 그렇게 따지면 여기 봐봐. 국영기업도 그럼 헌법기관이냐 이놈들아? <laughs> 국립대학교도 헌법기관이야 이놈들아? 이렇게 한마디 하면 꼼짝 말하죠.
예, 그렇죠.
네.
일단 헌법에 검찰청은 없죠, 이제.
검찰청이란 단어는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검찰청을 폐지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마침 오늘 또 이게 검찰청 명칭 변경의 위헌 관련 논의조사가 국회 입법조사처 브리핑이 오늘 나왔습니다.
아, 있었어요? 아, 네네네네.
예, 여기에 결론은 가능하다입니다.
아, 뭐예요?
문제
가능하다.
아, 그래요?
없다, 위헌 아니다라는 것이고, 오히려 헌법 96조에서 행정각부의 설치, 조직과 직무 범위는 법률로 정한다라고 해서 행정각부를 어떻게 구성할지는 다 법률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법률로 하는 겁니다.
입법 재량이죠.
네.
그래서 입법부에서 오늘 검찰청을 폐지하고 공소청과 중수청을 만드는 것은 전적으로 입법 재량이고 그다음에 국민의 선택을 받은 국민주권 정부인 이재명 정부의 선택, 결단이다 이렇게 평가해야 됩니다.
네.
헌법기관이라는 것은 헌법에 설치 근거가 있어야 하고요. 두 번째는 헌법에 그 주요한 직무 권한이 규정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두 가지가 다 있어야 헌법기관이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헌법에 검찰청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헌법기관이라고 스스로 그냥 자아비대가 돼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네.
저 검사들이.
<laughs>
그런데 이 중요한 검찰개혁의 국면에서 검찰총장 대행이 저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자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저는 조치를 해야 된다고 그 법사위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네.
그리고 그래서 그 검찰총장 대행이 검찰개혁 입법에 어떻게 제대로 이 순응하고 제대로 검찰개혁을 수행할 수 있겠는지 의지를 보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저런 얘기를 하는 거 의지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검찰은 더 이상 이 개혁의 대상이지 상의할 사람들이 아니다. 그러니까 개혁을 하면서 개혁 대상하고 상의해서는 안 된다. 그 중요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번에 총리실에 검사를 10명을 보내가지고 이 검찰개혁 입법과 관련해서 추진을 하겠다고 언론 보도가 되고 있는데 저는 그것은 맞지가 않다.
네.
총리실에 검사 파견을 10명이나 보낸 역사가 없거든요. 그리고 이 검사들은 검찰개혁의 걸림돌이 될 거기 때문에 정부에서 국회에서 검찰개혁 입법을 추진을 하고 검찰에서는 자기들이 어떻게 이 개혁에 제대로 발맞춰서 수행을 할 것인가를 스스로 의지를 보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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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 노만석이는 그냥 법무부 외청의 공무원인데, 야, 대통령이 지금 하려고 하는 개혁에 대놓고 반발한다? 이건 참 놀라운 일입니다, 사실은.
이건 정치행위죠. 그러니까 그래서 검찰은 정치 검찰이고 정치 집단이라고 저희가 부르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해체를 하는 겁니다.
네.
고쳐 쓰기 어려운 수준으로 정치화돼 있어요.
그렇습니다.
일반 행정공무원이라고 했는데 행정공무원이 아닙니다. 자기들 인식도. 그렇기 때문에 해체하고 일반 공무원으로 전환시켜줘야 됩니다.
네. 야, 검사들은 이번에 그 최재현이, 박상용이 이런 애들 저보다 어린 애들인데 아주 그 노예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아주 거만하고.
그러니까 그게 검사들이 한 번도 질문을 안 받아본 사람들이거든요.
맞아요.
네.
질문을 할 줄만 알았지 누군가로부터 추궁당하는 질문을 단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와.
그 못 견디는 것
사람들이에요.
못
못 견디는
같아.
견디더라.
거예요.
아, 못
네.
본인들이.
견디더라고.
그래서 그냥 평소에 하던 그런 거만함이 나온 건데 국민들께서 와, 저래서 검찰개혁 해야 되는구나.
와, 전 진짜 놀랐어요.
그러니까.
다들 깨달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여기서 빠르게 두 분과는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애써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검찰청이 78년 만에 간판을 내리게 됐습니다. 여당은 윤석열 대통령 책임이다, 자업자득이다 이렇게 공세를 펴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전직 법무부 장관, 검찰총장 등은 명백한 위헌이라면서 헌법소원 제기까지 예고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민주당은 이런 검사들을 향해서 일단 그 전에 여러 가지 이제 과정들이 있었고 경고 메시지를 내놨는데요. 영상 확인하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이나 또 청문회에 출석을 했던 강백신 검사 등 국민주권정부의 핵심 국정과제인 검찰개혁에 공개적으로 저항한 검사들은 자신들이 공무원 신분이라는 것을 자각하기 바랍니다. 국민들의 뜻을 받들고 이재명 정부의 핵심 국정과제인 검찰개혁 과제에 대해서 저항하고 공개 비판한 정치 검찰들은 당연히 국민들의 비판에도 직면하지만 법무부 장관은 공무원 신분인 이들에 대해서 감찰뿐만 아니라 징계 조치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핵심은 그건 같아요. 당신들 공무원이야. 정신 차려. 이거 아니었습니까? <laughs> 어떻게 보셨어요?
네. 사실 제가 이제 80년대생인데요. 저희 또래는 되게 공무원 시험을 많이 보던 시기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대학 졸업하고 공무원을 시험을 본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친구들이 지금 본인의 그 정치적인 의사를 표현하고 싶어도 표현을 못 합니다. 예, 직업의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그냥 우리랑 사적인 자리에서나 얘기를 하지 전혀 뭐 공적으로 일을 할 때는 중립성을 지키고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그 검찰이라는 조직이 자신이 어떻게 보면 지금 같은 경우는 몸담았던 조직의 그 존립 근거 자체가 무너지게 대한 저는 자기 방어라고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무원이라는 신분을 잊고 살았던 것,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주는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저는 좀 가장 좀 큰 문제들 중에 하나가 우리가 과거의 권력이라고 하면 눈에 보이는 권력들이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안기부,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국정원, 뭐 댓글 조작 사건도 있었죠.
네. 네.
그러다가 그런 권력들이 전부 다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나니까 드러났던 게 이제 검찰이었어요. 근데 이 검찰 권력이 이제 또 역사 속으로 이제 사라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드러나고 있는 게 지금 사법부입니다. 그래서 재판부입니다. 이런 권력들이 보여지고 있다는 것이 저는 오히려 우리가 부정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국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힘들어하시고 또 억울하신 분들도 많고 정치적으로도 탄압받으신 분들도 많았겠지만 오히려 늘 이런 문제가 발견되었을 때는 좋은 점이 무엇이냐, 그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긴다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뭔가 어떻게 보면 뭐 나중에 우리가 병 같은 것도 발견했을 때 어떤 병이 생겼을 때 그 병을 발견을 함으로써 우리가 더 건강하게 식습관도 유지하고 생활 습관을 유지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으로 인해서 저는 대한민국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전 세계에서 유례 없는 어떻게 보면 정말 민주주의의 모델이 될 수 있는 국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검찰 권력 뒤로 하고 이제 사법 권력도 뒤로 하고 정말로 견제와 균형이 이루어질 수 있는 국가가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사실은 지난주 있었던 일련의 청문회 과정, 거기서 박모 검사, 최모 검사, 마이크 위로 올렸다 내렸다, 여러 가지 장면들 보면서 아, 저 집단 진짜 일단 없애고 봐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도록 본인들이 스스로 그 환경을 조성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금요일 날 드디어 어쨌든 검찰청의 문을 닫게 됐는데 전반적인 좀 과정은 어떻게 보였어요? 왜냐하면 전현희 의원 혹은 최고위원이 우리는 이제 영상을 짧게만 준비했지만 뒤에 내용 보면은 특검에 나가 있는 지금 검사들도 굉장히 일 안 하고 거의 이제 불만 섞인 목소리들만 지금 내뱉고 있다. 여러 가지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게 추리고 추려서 그 정도 얘기한 겁니다. 네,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셨어요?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명백한 위헌 위법이라고 보여지는 그 비상계엄에, 윤석열 비상계엄에 대해서도 검찰이든 법원이든 그때는 입국 다 하고 있다가 지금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누구에게 어떤 설득력이 있겠냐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사실 뭐 검찰들이 저항은 하지만 예전부터 그렇게 예전에 비해서 그렇게 저항이 거세게 나오는 것 같지는 사실 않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몇몇이 사표를 쓰고 있기는 하지만 사실 뭐 줄사표를 내거나 뭐 절대 안 된다는 그런 뭐 드러눕는 <laughs> 그런 일은 지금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뭐랄까 지금 우리 검찰 개혁이라는 것이 노무현 대통령부터 검찰 개혁 해보자라고 하면서 지금 20년 넘게 이어져 오고 있고, 사실 얼마나 검찰 내부에서도 스스로의 혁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았습니까?
과거에 비해서는 그렇죠. 네. 네. 그랬죠. 네. 네.
그런데 그것을 스스로가 걷어차고 그리고 윤석열을 우두머리로 해서 지금 검찰청을 해체한 장본인이 바로 검찰들 본인이기 때문에 이제는 지금 그런 수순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저는 이제 검찰들도 윤석열도 뭐 법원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본인들 이권에 관련된 일이라면 뭐 자꾸 헌법 들먹이면서 법기술을 자꾸 쓰고 있는데, 근데 본인들이 하는 행위는 정작 수많은 법조항을 위반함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그런 뭐랄까 거리낌 없이 그런 일을 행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전현희 의원도 니네가 지금 한낱 공무원에 불과하지 않느냐라고 지적을 했는데, 사실 검찰청법 43조, 국가공무원법 65조에 의해서 검사는 정치 운동이 금지되어 있다라던가, 아니면 검찰청법 7조 8조에 의해서도 직무상 지위 복종 그런 의무를 위반하는 경우에는 해임, 면직, 정직, 감봉 뭐 이런 것들로 징계를 할 수가 있다.
네. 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본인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은 굉장히 다 모든 법률 사항을 짓밟으면서 자꾸 그냥 헌법적 가치만 사람들에게 이렇게 내비치면서 뭐 법을 초월하는 그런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러지 말고 당신들 공무원에 해당된다.
네. 네.
그냥 공무원에 해당되는 그런 법 위반을 했으면 거기서 처벌받으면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요. 검사들이 사실 이제 할 말은 없어요. 할 말이 없으니까 그냥 거의 사보타지 형식으로 지금 제대로 본인들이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말 그대로 이제 검찰청이라는 것은 역사 속으로 사라질 수 있는 것이죠. 뭐 유예기간 1년이 있다고는 합니다만 그동안 검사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은 제법 있었는데요.
네.
이건 진짜 눈앞에 딱 나타난 거 아닙니까?
그렇죠.
SBS 보도 내용 중에 대검의 검사장들이 전국의 주요 검찰청을 돌면서 간담회를 진행했다. 근데 여기에 여러 불만들이 있었다. 검찰 지도부에 대한 불만들이 있었다라는 취지의 내용이 있었는데 이런 일들을 하나요? 검사장들이 다니면서 막 간담회나 면담 같은 걸 하나요?
원래 간담회 같은 건 하기도 하는데 이제 이번에 지금 불만은 그거 같아요.
어,
아니 78년대는 우리 검찰 조직이 자체가 없어지는데 니네 왜 이렇게 조용하냐.
음, 어,
여기에 대해서 나서가지고 누가 하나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 니네들 때문에 사실은 이 문제가 불거진 거나 마찬가지인데 여기에 대해서 책임지는 사람 한 명도 없고 여기에 대해서 아무 말하는 사람도 없고 왜 이렇게 다들 그냥 처음부터 항복하고 포기하고 이러느냐 이제 이런 의견들이 이제 한쪽에서 이제 나오니까 이분들이 아 그럼 좀 약간 좀 달래기도 하면서 우리는 뭔가 좀 하는 사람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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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하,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사실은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건데 그거보다는 사실은 본인들이 왜 이런 지경까지 왔는지에 대한 반성이 저는 먼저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한 반성을 할라 치면 아니 게 아니라 그 부분에 대한 반성을 할라 치면 이제 또 내부에서 막 난리들을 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그 이야기가 동시에 나오면 난 이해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검찰개혁이라는 건 있어야 된다. 개혁이라는 단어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바뀌어야 됩니다. 변해야 됩니다라는 목소리들이 동시에 노출이 되면서 왜 이렇게 무력하게 당해야 되느냐라는 목소리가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게 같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한쪽 얘기만 계속 나오는 것 같아서요.
근데 원래 사실은 이제 그 고위급에 있는 간부급 검사들은 실질적으로 이거를 그냥 받아들이고 있는 분위기였어요, 그동안에. 근데 이제 어제 그 차관인가 누가 노만석 차관인가?
노만석.
예,
네.
예, 대검 차장. 예.
차장.
지금 검찰총장 대행이죠.
네.
예.
예, 그분이 이제 한마디를 하니까 정성호 법무장관이 이제 또 뭐라고 해가지고 좀 조용히 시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 보면서도 야, 우리 너무 바보 됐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음.
근데 뭐 어차피 검찰들을 지난 대선을 경유하면서 검찰이라고 하는 이름은 이제 없어지겠구나라는 건 어느 정도 체념적으로 받아들인 거 아닙니까?
음.
근데 진짜 실제로 간판을 떼는 날이 오니까 푸념 같은 것들을 하는 거죠.
예. 음.
근데 얘기한 대로 뭐 지금 간판 떼게 생겼는데 지도부가 뭐라도 집행부가 뭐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불만들을 당연히 일선에 있는 검찰들이 야 내가 무슨 정치질을 해봤어 특수부를 해봤어 나 여기서 사건 이만큼 싸놓고 맨날 이러고 있는데 니네가 위에서 그거 하다가 정권에 줄 서고 뭐하고 하다가 뭐 간판까지 떼게 생겼는데 뭐라도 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음.
저는 지방에 있는 말하자면 대부분의
예, 예.
일선 검사들이.
일선 검사들은 할 수 있다고 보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왜 지금 집행부가 말 한마디 못하게 됐냐.
음, 음.
그 집행부도 지난 검찰에서 어쨌든 아 저도 어떤 라인들이 독주하고 어떤 수사들이 너무 말하자면 별건에 별건에 별건으로 펼쳐져 나가는 동안에 침묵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뭐 정권이 바뀌고 나서 어쨌든 그 임무를 지금 맡은 집행부가 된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심우정이 집에 갈 때 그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말하자면 집으로 가는 마지막 검찰총장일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를 했던 것처럼 실제 이미 그때 검찰의 운명은 정해졌던 거죠.
예.